네, 지난 사일 경북 울진에서 일어난 산불이 여드레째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 거주지와 금강송 군락지는 지켜냈지만 산세가 험한 응봉산 주변에는 여전히 거센 불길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윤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 줄기를 따라 피어오른 연기가 바람을 타고 낮게 깔려 퍼져나갑니다. 울진과 삼척 경계 지역인 응봉산 자락, 산불의 기세가 여전합니다. 산세가 깊고 험해 사람 접근조차 어려운 탓에 진화가 더디기만 합니다. 다만 헬기 팔십여 대가 쉬지 않고 움직이고 지상에서 잔불 정리까지 쉴 틈 없이 진행한 덕에 주거지역 주변 불은 완전히 꺼졌습니다. 걱정했던 소광리 금강송 군락지 주변 불길도 대부분 잡았습니다.
화선을 좀 잡, 상당히 잡았습니다. 돌멩이, 달구어진 돌멩이들이 좀 구르거나 불티가 조금 숨어있는 불티가 날릴 수는 있어서 굉장히 그거는 긴장하고 있습니다.
늦어도 이번 주까지는 진화를 마친다는 목표지만 문제는 현장에 투입되는 대원들의 피로도입니다. 밤새 산을 오르내리며 불을 끄고 잠시 쉬었다 또다시 현장에 투입되기를 반복하면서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이거 급경사가 많아가지고 특히 골이 깊어요. 골이 깊다 보니까 안전사고 문제가 가장 대두되지. 몸도 피곤하고 뭐 씻고 뭐 자고 일어나면 보통 한 서너 시간 자고 또 나와야 되니까.
이재민 대부분은 체육관을 벗어나 호텔 등으로 임시거처를 옮기면서 조금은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삶의 터전을 휩쓸고 간 산불의 원인을 찾는 수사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산림당국은 두 차례 현장 조사를 벌였지만 최초 발화 지점 주변이 모두 잿더미로 변한 탓에 단서를 찾지 못해 수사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YTN 이윤재입니다.